가지예요. 딱. 딱 두 가지. 어떤 거죠? 말과 글이에요. 말과 글로만 전달을 시켜주는 거예요. 오케이? 자, 그럼 말이 어려울까요? 글이 어려울까요? 말이 어려울까요? 글이 어려울까요? 당연히 글이 어렵죠. 당연히 글이 어렵습니다. 왜요? 말은요, 영어를 못해도요, 얼굴 표정이나 바디랭귀지로 설득하면 돼요. 그리고 이거는 당사자만 설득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말로서 제일 어려운 건 연설이겠죠. 연설 같은 거. 이건 상당히 중요하죠. 정말 모르는 사람이 이해를 할 수 있게끔 논리를 갖춰야겠죠. 글은요, 무조건 불특정 다수예요. 나이하고 자기가 쓴 책에 대해서 모든 사람이 공감하거나 안 하거나를 얘기해야 되는 겁니다. 오케이? 그러기 위해서는 반드시 뭘 갖춰야 돼요? 인과관계건, 사례건, 통계건 확실히 그 사람을 설득할 수 있는 구조 논리를 가져야 돼요. 맞습니까? 그런데 그런 기본적 논리를 가지고 있어서 그 글들이, 그 단어들이 정상적 배열도 아니고 정상적 글의 위치도 아니라면 읽는 사람이 그 글을 읽겠습니까? 자체가 무너진 거예요. 오케이? 그러니까 문법에 대해서 문법 더 이상 문법하지 마라 이런 책들이 가끔 나와요. 마치 문법을 안 하면은 굉장히 저기 한 것처럼. 자, 중학교 지식까지는요, 사실 문법책이 필요 없습니다. 문법책이 필요 없지만요, 중학교 이상의 고등, 대학 이 이상의 것을 간다면요, 문법은 사실 영어 교육에도 나와요. 문법을 요구하거나 문법을 원하는 사람들 또는 문법을 니즈하는 사람들은 상당히 고학력자들이에요. 여러분 지금 어디 가는 거죠? 대학 가려고 이러는 거죠? 대학은 정말 고학력자예요. 그 여러분들 그거 잘 모르시는 것 같아. 세상사를 갖다요, 살아가고 경제적 활동을 할 땐 고등학교까지입니다. 고등학교까지 하면요, 사회생활하고 먹고 살 수 있어요. 대학은요, 대학은요, 자기의 논리를 구성화시키는 단계예요. 대학원은요, 대학원은요, 논리를 대학교에서 구성했다면 대학원은요, 설득을 시키는 거예요. 자기의 학파를 갖고, 자기의 논리를 갖고. 박사는요, 자기의 논리를 따라가는 학설이나 학파가 따라오게끔 만들어주는 거예요. 굉장히 높은 단계들이에요. 여러분들이 지금 고등학교 마치고 끝날 건 아니잖아요? 대학교 갈 거지 않습니까? 문법의 정확성이 없거나 문법이 제대로 안 돼 있으면 이거는 글 자체가 성립이 안 돼요.